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도토리 나무들을 줄지어 심어 놓으면 그 뿌리들은 서로서로 엉키는 것뿐 아니라 서로 융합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상호 의지하는 뿌리의 구조는 개체들 사이에 물과 양분을 공유하고 토양에 강하게 접촉하게 합니다. 그래서 태풍이 숲을 지나가도 이곳에 있는 도토리 나무들은 서로서로와 땅과 엉켜 있어서 큰 피해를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힘과 지혜와 사랑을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쏟아붓는다면 어떨까요? 만약에 우리가 힘들어할 때 이와 같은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도토리 나무들처럼 우리들도 인생의 태풍을 겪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서로서로 사랑하고 바른 행동을 하도록 자극을 줍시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기꺼이 주고 아름답게 받을 수 있는 가족으로 엮어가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